뜬, 뜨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Hi hi. 그리고 우리 고요 hi hi. 아, 뭐야 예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유 너무 자연스럽게 머리.
반가워요.
예, 고요와 우 하는 예유도 오늘 함께 합니다. 우리 이 멤버로 그동안 진짜 많은 걸 했는데 저번에 우리 기억나?
응, 응, 맞아.
슬렌더맨도 막 돼봤잖아.
슬렌더맨.
슬렌더맨도 되고 뭐 이것도 되고 막, 아, 그 예, 예순이랑 했구나. 예유랑 뭐였지?
맞아.
여우, 아, 구미호. 구미호 있지 않나?
아, 맞아. 나 구미호 됐었어.
귀여운 거 했었.
맞아.
어, 그래, 뭔가 익숙하더라고. 오늘 또 다시 여러분들 엄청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저희가 완벽한, 어, 모습이 되고 나면은 바로 미친 할머니가 돼요.
와.
<laughs>
아, 할머니들은
미친 할머니!
그래니, 그래니 재밌잖아요, 게임이. 근데 저희가 그래니를 당하기만 했지만 직접 그래니가 돼보진 않았잖아요. 이 세계에서는 그래니가 돼서 직접 플레이어들을 저희가 납치하고 막 때리고 방망이로 막 어, 어, <laughs> 대리 만족할 수 있습니다.
응. 와우.
한번 해보죠. 일단 저희 기본템 다들 챙기세요.
세상에.
어, 책도 있다.
어이?
예.
미친 할머니가 돼서 플레이 해보세요. 일단 대머리가 되고, 어? 징징이 코를 달아.
응?
<laughs>
제, 제 머리, 안 돼! 내 머리! 안 그래도 탈모인데.
안 돼! <laughs> 숱이 없어서
이럴 수가.
대머, 대머,
걱정인 고요. 근데 숱, 숱 아직 많던데?
네, 맞습니다.
어.
대머리.
응, 응, 나 원래
대머리 모두의, 머머리는 모두의 공포긴
살아,
대머리였는데.
하지만 오늘 돼야 됩니다.
살아나라, 머리, 머리.
그래서 제가 알기로 가위를 얻어야 되거든요?
나라, 나라, 머리!
가위 마크에서 얻으려면은 그 철괴로 만드는 거 아니었어? 그치?
어,
그래서 우리가 광질
맞아요.
응, 응, 어, 어,
팀이랑, 아, 그거 한 김에 금도 같이 캐면 좋을 듯. 이 차 저희가 변화 단계에서 필요해서 저는 그럼 점토를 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점토로 징징이 코를 빚을 수가 있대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어, 여기 있다, 점토.
응.
그럼 제가 빚게 할 테니까.
아,
어, 광질은 쉽지 않으니까 고요, 예유 두, 두 분 다 부탁드릴게요.
예.
좋아요. 이거 따라다녀.
오케이, 오케이. 점토 이렇게 꺼는 거였나요, 여러분들? 너무 올만이잖아. 랄랄라랄랄랄라. 석기시대 발전 과제 달성했어.
석기 시대.
돌캐구나.
나는 석기 시대에 있어.
이게 버전이 높아지면서 도전과제 되게 많이 생겼다더라? 들었음?
아, 잠깐만. 오, 큰일 날 뻔했다.
죽지마!
오.
어,
맞아, 죽으면, 얘들아, 죽으면 우리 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대. 징징이 되고, 그 다음 미친 할머니로 변신하려면 굉장히 오래 걸, 그럼 저희 녹화를 한 한 시간 해야 되니까 죽지 마시고요.
에 안 돼! 죽을 수 없어. 네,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제작대를 하나 만들어.
저만 조심하면 되겠죠? 네.
<laughs>
철이 몇 개나 필요하죠?
고초보요. 철이 두 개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섯, 아, 가위 하나만 있으면 되는구나.
가위 만들려면? 일 인당 하나씩이니까 여섯 개? 가위
여섯 개
아, 그럼 여섯
하나씩 필요하다.
캤어요.
개구나.
어, 벌써?
오, 대박 빨라.
금 몇 개 필요하죠?
벌써?
쩔어! 역시 광질의 신인가?
완전 빨라. 뭐야. 이 금을 얻으면 되겠구만.
금도 캤어요.
그러니까. 어?
금이 다섯, 여섯 개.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다, 다 된 거 아니야?
야?
벌써 저희 다 됐네요. 이제 바로 그냥 저희 바뀌면 되겠네요. 이제 저희가 멋진 모습으로 변신하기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예, 예, 네네.
저는 이제 돌 캤으니까
아니, 어떻게 저렇게 빨리 캐죠?
어이?
저한테 오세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좌표 마이너스 칠십삼, 칠십, 오십일에 있습니다.
네, 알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요 좌표 보고 오는 그런 거 아나?
어이? 여기, 여기 금이 있었는데?
석탄이 없어. 근데 석탄 캤어?
여기 있다.
나무로
네,
어,
일단 하자.
했어요.
석탄 이십일 개.
오, 그런 거 주세요. 저 나무 한 개 좀 빡세니까 저에게 와서 석탄을 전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
일단 점토 꽂고 있음.
저,
여러분, 점토를 빚으면 이렇게 꺼서 비... 어, 뭐야!
테이프 타도 되나요?
야! 모르겠어. 운영자님 오늘 안 계셔가지고 저희가 알아서 자발적으로 잘 해야 돼. 뭐야? 어? 이거 봐! 징징이 코가 생겼어! 봤어?
어디?
이거 뭐 내 손 보여?
징징. 아, 징그러!
징그럽지? 이거 뭐야?
이거 뭐, 혹부리, 혹부리 영가님,
징징이 코야.
어, 뭐야.
혹부리 영가님 그거잖아.
코털, 코털 달렸다고? 징징이 코 이렇게 컸어? 코가 크긴 하지만 징징이. 여기 석탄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 검토 있는데 반씩 굽자. 그리고 예유님은 가위를, 아, 철개 두 개 주시겠어요? 제가 만들어서 드리겠습니다.
철도 구워야 돼요.
아, 맞다. 꼬여야 되지. 꼬아가지고 제가 그러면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뜬뜨드르르. 아, 근데 징징이 한번 돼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dreams come true가 이루어지네요.
아, 나는 대머리 되기 싫어. 대머리가
맞아.
아!
싫다고.
징징이, 징징이 소리 뭐더라?
<laughs> 머머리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들.
음, 이거였나?
괜찮아. 마크에서 자나 얘들아. 자, 이거 봐봐. 내가 보여줄게. 이 철개 두 개를 여러분들 요렇게 하면은 가위가 되거든요. 이 가위를 손에 들면, 어?
와!
우와.
<laughs>
아, 대머리다.
얘들아, 나 기, 뒷머리는 아직 있어. 얘들아. 뒷머리 살아남았어.
마, 맞아.
힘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가위, 나도 가위랑 코, 코.
앞머리랑 뒷머리 살아남았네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바로 해야겠다. 너네도 가위 바로 만들자마자 손에 들면 바로. 오.
어! 아!
<laughs> 얘 있어. 뭐야? 뭐 했어?
아, 아.
뭐 했어?
어, 나, 나 코 두 개 들었더니 이렇게 됐는데?
아, 그래? 어.
어!
어! We become a villager. 주민이 됐어요. You can live like a villager or kind of creepy granny. Villager처럼 살 수, 살거나 creepy한 할머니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것 같은데. 지금 코를, 어, 뭐야! 아, 그러네. 코도 손에 들고 있어야 돼. 손에 이렇게 코에 대는 거겠죠? 그렇게 하면은 안녕 징징이.
나는 징징이.
야, 우리 이렇게만 대화해야 돼.
아,
<laughs> 야, 징, 야, 징징이 체력 많은데, 얘들아?
안 돼!
징징이 체력 많음.
아, 응.
이제 여러분들 징징이가 나이가 들어야 됩니다.
응.
징징이가 나이가 들어야지 할머니가 되는 것이에요. 나이가 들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음.
저희가 마크 시간으로 십 일을 기다리는 방법이 있고 <laughs> 어, 십 일이면은 하루가 한
아, 싫어요. 아, 싫어요.
계속,
십 분 정도니까 백, 백, 백 분 정도 기다리면 되는데 그럴 순 없으니까 여러분들 사실 방법이 있어요.
네.
시계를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시계를 손에 쥐고 있으면 시간이 빨리 간대요. 그래서 시계를 만들고 그 할머니께서 자세히 보시면, 미친 할머니 보시면, 안녕?
오. 아.
어, 뭐야?
예.
주민 같아. 자세히 보시면 그 뭐죠? 머리가 있어요. 완전 이렇게 대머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의 약간 좀 얼기설기한 가발을 좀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발팀과 시계팀으로 나누도록, 어, 그럼 저랑 고요랑 갔다 오겠습니다.
아.
양, 양이 잘 안 보이니까 예유님이 금
예?
양.
그거 캐신 걸로 꺼주세요. 양을 찾자!
알았습니다.
양이!
양을 찾으러 다니자.
양도 못 찾으면 꽤 걸림.
양은 뭐.
이 야생에서 양 가끔 잘 안 나올 때거든요.
맞아. 소는 되게 많이 나오는데,
어, 주민은 칼 들고 있어도 티도 안 나네?
그러니까 말이야.
어, 그동안 주민들이 우리 칼 들고, 들고, 들고 우리를 보는 걸 수도 몰랐어.
마치,
헉! 무서워.
오, 그렇게 생각하니까 <laughs> 완전 개, 우와.
<laughs> 어, 재밌지 않아?
어. 좀, 응, 응.
여러분들 중에 또 잘하시는 분들 있지 않나요? 징징이 성대모사?
어.
어?
응,
어.
얘 잘하는데?
응.
어.
그니까.
저 징징이 말투 중에 저 스타일 있단 말이야.
잘하네.
아, 진짜 얘, 야, 하필이면 정말 안 보이는데?
어.
어, 진짜 잘한다.
그치?
아, 양, 양아, 어, 안 보여.
제가 또 성대모사 같은 것도 기가 막히죠, 또.
내가 저쪽을 찾아볼 테니까 고요가 반대편을 찾아봐. 가자.
아, 알겠어.
저 시계 만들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벌써?
시계 세 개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세 개 만들었습니다.
예, 시계는
와, 그럼 양도 부탁드립니다. 아,
양이요? 양도 부탁드립니다.
양이요?
어차피 다 맞는 거.
양을 잡으러
<laughs>
양이 안 보입니다.
가자.
아니, 소는 엄청 많은데,
양이 호박밖에 안 보입니다. 아, 대신 초, 우리 처음에 있던 데로 돌아왔네요.
잡으러 가자.
아, 자꾸 머머리가 보여서 무섭잖아.
양은 어디쯤에 살까?
어, 재밌어. 징징이로 사는 거 즐겁잖아. 징징, 징징이.
응. 저는 한 마리도 못 찾겠습니다.
어, 유적을 발견했어.
양이.
저도 도움이 안 되죠? 일단 그냥 가고요.
양아, 어디 있어?
양아, 음메.
양아.
양.
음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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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찾았어, 찾았어!
<laughs>
네.
찾았습니다.
어,
제가 바로.
오,
야, 흰색으로 꼭 해야 되거든요?
양 소리를 내니까 양이 나오네.
그러니까 음메 하니까 잘 나오네요. 잡죠.
에.
두 개 정도 필요할 거예요.
음메.
어, 찾았어요.
나도 음메.
저도 잡았어요, 한 마리.
오케이, 나도.
아니,
나 두 개 됐음. 이제, 이제 가보죠.
양이 없어. 음메.
이걸로 제가 알기로 가발 좀 여러 개 만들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다시 만납시다.
네.
시작의 장소에서.
좋습니다.
예유님 어디 계십니까?
어, 저 모르고 마을을
저도
날 따라오고 있습니까?
발견했습니다.
와가지고 양, 네.
양 더 잡고 있어? 혹시나 해서? 여기 쭉 진, 건진하면은 상자 나옴.
양다 하나.
시작에. 시작의 강소에서 일단 가발을 좀 만들어 볼게요. 가발도 여러분들이 직접 어, 이렇게 피셔야 돼요. 점토도 굽고 하듯이. 그래서 이렇게 제작대 설치를 하고요.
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양털을 넣... 뭐야? 헉! 가발 세 개 된다! 두 개당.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와.
예유님 여기
예.
여기 있습니다. 쓰세요.
오.
가발.
뭐야 이거?
가발 쓰세요. 어, 되게. 얘들아, 내가 수제로 만든 가발. 아!
호잇.
아!
<laughs>
이거, 이거, 나 옛날에 본 적 있어.
여기 시계, 시계도 받으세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야 되는구나. 어, 내가, 어, 시계, 어, 뭐야? 시계 손에 든 순간 갑자기!
와! 도망간다!
와, 와, 그래니! 야, 그래니 됐어. 안녕, 얘들아.
오,
나 미친
나는
대박.
할머니야.
손에 뭐 들고 있어.
할머니야.
나 미친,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죠?
헉, 사진?
어, 사진 같은데 작업실 이동이라. 자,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와!
방망이 준비하시고 여러분들 그거를 어, 뭐야, 눌러서 작업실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제 드디어 그래니로 플레이할 수가 있는 거죠. 후후후. 여기 어딘가에 짱 신기하지?
와, 대박이다.
자, 와우, 이제 우리 플레이어들을 잡으면 돼.
와!
완전 간단하죠? 여기가 미친 할머니 그 집이잖아요?
일로 와!
우린 이제 공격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laughs> 플레이어를 잡는 입장이야.
응.
제가 그때 보니까 어 뭐야, 여기 써있잖아요?
<gasps>
You can do private work ten needed. 열 명 정도 플레이어를 우리가 획득하면 되는 것 같음. 어, 소리가 잠깐 꺼졌는데 좀 키우고요.
어.
뭐야, 어? 뭐 소리 안 들려?
완전 무서워요.
플레이어 소리 들리는데 이 플레이어 소리를 듣고 찾아가면 돼. 어, 뭐야?
헉?
어디에 있니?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뭐야?
에?
어, 이거 꼼돌이.
꼼놀이 인형 이거 득템할 수 있음.
우와!
Teddy makes me
우와, 대박.
대박!
remind my daughter. 내 딸을 생각하게 하는구나. I want my daughter. 난 내 딸을 원해. 열 명이 필요했다. 이렇게 뜨네요. 뭔 소리죠?
<gasps> 완전 무서워.
뭐야 뭐야 일단 이게 스토리가 이거랑 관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 뭐야, 근데 어디 어디 숨은 거야 플레이어들?
그니까, 아이,
다 이 문에 있을 거야. 열어!
봐봐, 이 공간 넓어서 셋이 잘 나눠줘서 찾아야 됨.
어딜? 이놈 자식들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뚠뚠뚠뚠뚠.
어!
한 보고 싶다. 플레이어 어떻게 생겼나?
피자국, 피자국.
피자고 우리가 작업한 것이야 얘들아.
헉, 진짜 피자국 엄청 많아.
<laughs> 우리가 작
에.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너네 왜 귀여운 척하니?
아.
올라가자.
이런, 이런 게 있어.
어, 찾았어, 플레이어!
어, 진짜다!
석궁 들어, 어, 석궁 들었어. 이거 너 석궁을 들어?
와우!
어! Victim 한 명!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한 명이 제거되면 새로운 victim, 그 새로운 이제 희생자가 들어오거든요.
오케이.
다시 침대에서. 어딘가 침대에 또 생겼을 거예요.
아.
그렇게 열 명을 잡으면 돼요, 저희가.
어, 여기서 뭔 소리 났어.
집 하나당 열 명 정도 잡으면 저희가 엔딩 볼 수 있는 걸로 알아요. 갑시다. 갑시다. 이제 돌아다니면서 저 플레이어 스티브 같은 애들 잡아다녀야 돼. 저렇게 하고 석궁 조심해야 돼.
석고들이 있다.
어, 뭐야?
오.
소리 들린다. 얘 플레이어 근처에 있는 것 같아.
와, 무서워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아, 저기다! 저기 밑에!
꼬마 소녀구만, 너는?
우리 쳐다보고 있잖아.
하하, 제거했다. 제거했어, 얘들아. 어, 또 들린다, 또 들린다, 소리.
하하하하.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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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저 소리를 듣고 찾으면 돼.
위에! 이 자식이 석고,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말이야.
잘했다. 미친
진짜네.
어, 여기 있다.
할머니를, 할머니를
어, 여기, 어!
뭐라 뭐라 한다.
다시는 무시하지 말아라. 할머니의 힘.
아하하.
<laughs> 할머니께서 되게 천천히 걸으시는 저희는. 어, 뭐야? 이거 들었어? 플레이어 소리?
맞던 것이. What?
What? 어른, 어른 목소리인데? 빨리 잡아, 잡자.
어디에 있니?
재밌잖아. 미친 할머니 소리 하는 거.
어디에 있니?
어딨니?
와, 근데 여기 너무 미로같다.
얘들아. 그치? 우리 집인데.
아, 여기다, 여기!
잡아, 잡아!
아! 슛!
석궁은 금방, 어, 어, 또 생겼어, 또 생겼어.
와, 죽어버렸다.
아까 그분 또 들어왔다. 찾아, 찾아.
찾아버리자.
찾아버리자. 흐흐흐흐. 아, 맞다. 고요 할머니 성대모사 할 수 있지 않음?
없애버려. 맞아.
예전에 한 걸 제가 기억.
얘들아, 어디 있니? 할머니가 이렇게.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너무 귀여운 할머니. 갑자기 얘들아 아! <laughs> 이러는데. 뭐 어떻게 된 거죠?
갑자기 때려서, 아, 갑자기 맞았어요.
화, 화나, 하나님 할머니를 다시는 화나게 하지 마라. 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진짜 놀래.
어이.
플레이어가 보고 놀랐나봐요. 비명을 질렀는데? 우리를 봤나봐. 찾아. 어, 재밌네요. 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비명 지르는 살았다. 너 뭐, 굳었다, 굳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잘 가라. 이제 세 명만 더 저희가 플레이어를 제거하거나 이제 저희들 하면은 할 수 있어요.
그니까요. 응?
원래 오 일 정도 있잖아요.
와.
근데 이거는 그냥 one call one time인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와우, 가보자.
와우.
어디에 있니?
어디에 있니?
어디에?
어, 어, 들렸어, 들었어, 소리 들렸어. 여기 근처인데?
그니까.
아까 그분, 왓 하시는 분.
어디 계시지?
얘네 지금 득, 템 얻는 거 아니야?
이 자식들이 템을 얻으려가? 안 되겠구만.
<laughs> 템을 얻으려 해?
여기 있다!
아, 여기다!
하이!
잘했다, 잘했다!
잡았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쪽 가볼까요? 애들 닝닝 보이는데? 제거해버려! 나 저기다, 저기다! 나 찾았어, 한 명 더.
오,
한 명 더 필요해.
헉! 이제 한 명 남았어!
이제 한 명만 남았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마지막! 드디어 우리는 마지막 엔딩을 볼 수 있게 되는구만. 하하하하.
어, hello래. 나보고 안녕이라고 했어.
여기 있다!
와!
너무 무서웠어.
와우! 뭐야? We finally be creepy granny. 저희는 마침내 미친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I just want to return all back. 어, 난 그냥 되돌리고 싶었었는데 라고 떴네요. 어, 뭐야? 플레이어 또 등장함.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 이렇게 하면 저희가 이제 파워가 엄청 세지고 어, 이제 여기 안에 영혼이 갇히는 엔딩이라고 합니다. 사실 뭐냐면 여러분들 사실 말 못 들었지만 할머니께서 그 딸을 독살했다는 그런 그게 있어.
어, 어,
그런 뭐 루머가 있어.
엄마 무서워라.
완전 무서워.
그래가지고 어, 제작진 왜냐면 딸이 병에 걸려가지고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독살을 했는데 그리고 그 딸한테도 아, 뭐 아들도 있었는데 아무튼 그 아이도 엄마로 인해서 죽고 막 그랬나 봐.
아이고.
어.
어,
어.
그래서 할머니께서 그 자기 딸인 엄마를 편하게 보내주고 잊지 못하고 이렇게 다닌 거지.
저런, 저런.
그래서 그 증거가 이 곰돌이. 곰돌이.
아, 곰돌이.
오,
어, 그래서 실제로 그래니 스토리에서 곰돌이를 들면 할머니가 되게 화가 나. 엄청 힘도 더 세지고 막 스피드도 빨라지고 막 힘 막 그래. 헉! 플레이어도 다시 들어왔네요. 그렇게 저희는 미친 할머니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어쨌든 굉장히 재밌었고요. 재밌게 보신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여러분 빠이빠이 안녕.
빠빠, 안녕.
안녕.